잠깐만요. 혹시 지금 비상금이 급하게 필요하신 상황이신가요? 그럼 더 이상 비상금 마련하는 방법 찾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상담 먼저 받아보세요. 여러분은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비상금 마련 방법이라고 하면 보통 모바일 뱅크를 통한 비상금 대출이나 카드론 혹은 현금 서비스가 먼저 떠오를 텐데요. 하지만 정작 이용해보려고 하면 신용이나 소득이 부족해 대출 심사에서 거절되거나 금리가 높아서 부담스럽기 마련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걱정 없이 신용카드 한도만으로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신용카드 한도로 어떻게 비상금을 마련하는지 궁금하실 텐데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신용카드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정식 등록된 업체에 판매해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인데요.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대출이 아닌 거래 개념이라는 건데요. 그렇다 보니 신용에 영향이 없고 복잡한 서류 제출이나 심사 과정 없이 당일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사례로는 저신용자나 소득이 불규칙해 대출이 막힌 분들, 생활비가 부족한데 신용카드 한도는 아직 남아있는 상황에 놓여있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비상금 마련 방법인데요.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이고 본인 명의 신용카드에 한도만 남아있다면 상담부터 입금까지 십 분 이내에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다 보니 지금도 인기가 많은 현금 마련 방법입니다. 이제 더 이상 급한 현금이 필요할 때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아래 남겨놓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전문 상담원을 통해 상담 받아보시고 간편하고 빠른 현금화 방식으로 비상금을 마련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올게요.